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청담글로벌, 그 다음 넥스트칩, 넥스트칩은 오늘 신규주죠. 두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 청담글로벌은 낮은 시가 베팅 구간이 나왔어요. 이거는 기준봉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낮은 시가 베팅으로 접근했어야 돼요. 예상보다 낮은 시가. 그 말은 이미 시가에서 이미 휩소를 보여줬다는 거거든요. 낮게 출발을 함으로 인해서 이미 시가에서 휩소를 줬기 때문에 이거는 시가 베팅을 했어야 됩니다. 한다라면은 낮은 시가 베팅 자체는 그렇게 자주 나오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나왔을 때는 일단 실행을 해봐야죠. 그 다음 넥스트칩은 신규 상장주인데 초반에는 흐름이 좋았어요. 그래서 한 두어 차례 매매를 진행을 했다가 방향이 꺾이면서 지금 이제 건드리지 않는 구간으로 가버렸네요. 일단 오늘은 7월 1일, 7월의 시작입니다. 7월 1일이고 청담글로벌은 이런 식으로 결국 지금은 뭐 다 올려냈는데 저거는 사실상 의미가 없고 시가 베팅 자리가 나왔다라는 거죠. 시가에서 이미 휩소를 보여주는 낮은 시가 베팅의 형태였습니다. 일단 오늘의 결과는 <clears throat> 420만원. 연패를 일단 끊어낸 거에 오늘은 만족을 하고 금요일, 그 다음에 7월의 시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어제 좀 많이 하락을 했고 지금 조정인데 살짝 살짝 불안하게 움직이는 느낌이 있어요. 잘 마무리하시고 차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월요일날 방송을 못하면 월요일날 1월 해가지고 어디를 가는 것 때문에 아마 매매도 못할 것 같고 방송을 못할 것 같은데 매매 잘들 하시고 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